아, 저는 지금 퇴근하고 회룡역에 왔습니다. 친구랑 양꼬치를 먹기로 했는데 제가 조금 일찍 도착했어요. 사실 양꼬치를 먹기로 한 것도 친구랑 서로 점심 뭐 먹었냐고 물어보다가 친구가 청국장을 먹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야, 그거 되게 꼬릿꼬릿하지 않냐, 고량주 생각난다 라고 답장했더니 친구가 고량주 한 잔 때리는 거 어때? 라고 하길래 아, 갑자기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양꼬치와 고량주를 먹기로 했습니다. 친구랑 같이 들어가려고 했는데 오늘 좀 춥기도 하고 먼저 들어가서 메뉴판 구경을 좀 하고 있으려고요. 오, 종류가 되게 많아서 친구 오기 전에 뭐가 있는지 한번 봐야겠어요. 저는 항상 먹는 게 양꼬치 두 개에다가 꿔바로우 아니면 가지튀김 많이 먹거든요. 그 고정관념을 한번 깨볼까 아니면 늘 먹던 걸로 먹을까 고민이 되네요. 근데 이러다가 맨날 먹던 거 먹기는 해요. 사람은 변하지 않아. 양꼬치 하나, 양갈비살 하나 주문했고 여기 이제 찍어 먹는 소스가 있는데 이게 땡초를 갈아 넣으신 거래요. 되게 맵다고 조금씩 맛보면서 섞으라고 좀 덜어주셨거든요. 찍어서. 어? 어, 오, 진짜 맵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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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워 매워 맛있어. 진짜 땡초야, 땡초.
왔다네.
오늘의 친구 덕희 등장.
등장.
울루. 청국장 얘기하다가 고량주 먹으러 왔죠? <laughs>
어떻게 또 꼬랑내 얘기하다가?
그러니까
아, 와우, 요거지.
그렇죠.
요거지, 요거지. 어, 꼴꼴꼴.
어우,
오, 요만큼 해줄까?
어, 그만큼만 주세요. 주, 드릴게요.
어, 감사르, 감사르. 요, 이게 약간 어, 걸쭉한 게 맛있다고.
이만큼만 드려요? 어후. 어.
진짜 많이 말랐는데?
그쵸, 많이 말랐죠.
짠, 크로스, 크로스.
짠! 크로스.
속 좀 채우고 먹어볼까?
그러자. 배고프니까요.
배고프다. 맛있어. 음,
음, 너무 잘 익었다.
맛있다.
음,
음, 맛있어, 맛있어.
딱 맞게 익었어. 음, 와, 순삭이네.
딱 좋아. 음, 맛있네. 음, 음.
음,
이거 인당 한 스무 꼬치씩 먹어야겠는데? 말랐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빼빼로.
짠,
짠. 만.
짠, 짠.
음.
아, 물이 필요 없다.
향기로워. 향기롭지?
얘는 물이 필요 없어. 음. 어, 너무 향긋해.
맛있지?
아우, 맛있다.
맛있긴 맛있다, 야.
음, 더 부드럽다, 꼬치보다.
응. 음. 아, 이제 혼자 잘 되네.
음.
얘한테 군양.
연태 그냥.
군양.
걔는 준비를 하는 겁니다.
몇 냥?
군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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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냥 안 돼, 군양.
이건 군양이에요.
어, 군양이에요.
어, 근데 한 잔 먹었는데 알아?
아우, 좋아. 응, 속이 뜨끈뜨끈해?
어, 뜨끈뜨끈해. 와우. 이거 계속 올려야겠다.
요야 뜨끈, 뜨끈해.
다 올려, 다 올려, 다 올려. 맛있겠다, 이거. 맛, 맛있게 촬영. 맛있다. 야, 맛있다. 이거는 만약에 양념 소스 안 묻혀달라고 하면 안 묻히는데 어 그렇게 해주시지. 나 오늘 레깅스를 입었는데 이게 어 엄청
똑같으면 똑같다는 얘기를 해드리고 형님 왔다 마블로 저는 이렇게 하는 사람이지 뒤에서 딴소리 하는 놈이 아니거든요.
굿자. 기가 막히네.
이거를 받아들일 때 다른 선배들은 또 다른 선배들은 또 다른 선배들은
음, 음. 맛있다. 고소하.
좀 더.
내가 옛날에 무릎 꿇고 그러니까 형한테 무릎까지 꿇고 사진을 한번 같이 하면은 형이 막 저러면 안 되나
짠. 와, 맛있어.
와.
이렇게 가야 되는 게 우리 스타일 아니에요.
와, 화하다, 화해.
예를 들어서
와. 월요일에 고량주 먹는 건 우리밖에 없을 거야.
<laughs> 월요일이니까.
뭐야.
또 사진을
우울하니까.
출근이니까. 아, 스무 꼬치가 얼마 안 되네.
얼마 안 돼. 금방 먹어.
음, 순삭이네.
오십 꼬치 먹겠다, 혼자.
그러니까.
응.
그럼 닭날개 하나, 양꼬치 하나 먹을까?
형님이
저희 그 양꼬치 하나랑 매운 닭날개 하나 주세요.
선생님 저 성질이에요.
생양꼬치.
음.
내일 내일 아침에 나가겠습니다.
음.
사실 옛날 같으면 막 어디 불안 나오지 끝까지 나오겠지. 우리가 고집 있잖아.
한 잔 주시겠소?
아,
바빴어?
바빴어. 조금 바빴어.
어, 알겠어. 바쁜 것 같았어.
꼬치 굽느라 바빴다, 야.
<laughs> 음, 이게 걸쭉하니 아주 맛있다고.
어우.
걸쭉이, 걸쭉이.
아.
짠. 이게 양이 많아 보이는데 많지가 않아.
짠. 맞아.
잔이 이래서 그러지?
나이 드시니까 못 오고.
아,
음.
음, 맛있어.
그냥 물이 필요 없네. 물이 필요 없어.
향이 너무 좋아.
음. 아, 이 향. 이 향 때문에 먹는다, 얘.
맞아. 음, 음,
콜라. 거기 나도 나도 그
겁나 맛있는 거.
음. 음.
음, 맛있네.
음.
오늘 너 수요일날 어디로 가? 정아?
강남에 어디지? 반포 쪽인가 그쪽에 있던데. 거기까지 가? 아 근데 은선 언니가.
몰라서 안 드시는 분은 계시는데 한 번 드시는 분은
네.
야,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꼭 드세요.
음, 대박.
술만 먹었죠.
진짜 언제지? 일월. 그때 일월 아니야, 일월 아니고 십이월. 맞아, 십이월. 한 달 됐나? 한 달 다 돼가는 것 같아.
크리스마스 때 약속이 있어본 게 어디니?
슬프니까.
언제니?
슬프니까.
한 잔에?
한 잔해.
슬프니까 한 잔. 짠.
짠.
아니, 내가 소장이니까 맨날
아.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갈비는 원래 이렇게 앙상한가요?
네. 이게 안 앙상하려면 기름이 많아야 되는데 제가 요 뒤에 있는 기름을 하나하나
아, 제거를 하셨구나.
그래서 그렇구나.
다 가위로 다 떼어요.
아.
근데 그렇게 되면은 갈비는 고소하고 그 기름 적고 고소하고 담백한 맛에 먹어야 되는데 그 기름을 살려두면 꼬치는 커 보이지만 느끼할 수도 있고 기름이 또 너무 역할 수도 있고 그냥.
음. 음, 느끼, 느끼, 느끼. 음. 음.
이게 지방을 제거해서 그렇구나.
그런 거. 다이어트 한 줄 알았잖아.
맛있겠다. 일단 두 개만 올려주세요. 안 돼요. 있는데 오래 걸리는구나. 아, 이거는 불이 예민한 음식이었니?
이게 양념이라 이게 탈 수 있으니까 돌려줘야 된다.
음, 덕희야 잘 익었어.
이야, 잘 익었어?
더 안 익혀도 되겠다.
그래?
응.
걸쭉이.
아유, 씨, 여기다 받았어. 뭐.
받아!
아니야, 아니야.
받아!
출근해야 돼. 내일 마지막 출근이라고.
기가 막히네.
짠.
짠, 짠. 아, 좋다.
양꼬치가 언제부터 먹었는지는 모르겠어. 이십 대 때는 잘 안 먹지 않았어, 우리 이거?
나도.
그래서 어느 순간 먹기 시작한 것 같은데 그게 언제지?
응.
서른 살인가?
기억이 안 나.
나도 기억이 안 나.
양꼬치가 제일 붐이 일어난 게 이천십오 년도부터예요. 십오 년도, 십육 년도, 십칠 년도.
음.
맞네. 그 삼십 대부터 먹기 시작했네.
그때, 아, 그럼 스물 때인가?
와, 넌 끼키야 우리 딸내미랑 비슷할 줄 알았더니.
<laughs>
그냥 한잔 합시다.
그냥.
몇 냥?
그냥.
그냥.
한량 아니고 그냥.
그냥이죠.
짠. 음. 야, 명수가 다이어트 식품 많이 찍으래. 명수가 앞뒤로 찍어.
아주 빵가루처럼 묻히겠어.
음. 음.
내가 오늘 뭔가 또
음.
부드러워. 뭐야 이거?
음.
뭐야 이 새끼 이거. 맛있네 이거?
음. 극강의 부드러움이다.
미친놈이지 미친놈?
음.
맛있다. 음. 음.
음.
너무 맛있다.
음, 매콤하다.
그지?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진짜.
음.
잘 느껴지지? 응. 맛있어. 음.
진짜 안 좋은데?
완전 맛있는데? 음.
노릇노릇.
저도 이제 과정이 있어요.
음.
음, 이거?
기가 막히네요.
짠. 중국집에 왔으니까 찍어 먹어야지.
음, 이거 많이 찍어야 맛있어요. 음, 너무 맛있어요. 음, 음, 청룡인데 이거? 음, 음, 이거 진짜 맛있다.
올려주고 한 입 더.
음, 진짜. Good.
우리 집은 아빠가 집안일해. 원래 음, 목요일, 일요일마다 재활용을 버린단 말이야.
엄마 일하시니까. 음, 아, 그 너네 상시로 열려 있는 게 아니야?
음, 정해진 요일이 있어.
응.
그래서 아빠가, 아니 엄마가, 그래서 아빠가 어디 나가 있어서 버려야 되는데 그대로 있었단 말이야, 목요일에.
응.
그래서 내가 버리려고 어 엄마 이거 내가 딱 버릴게 그랬더니 냅둬. 집사 갈 일이야 저건. <laughs> 집사가 집사 할 일 하게 냅둬. 네가 버리지 마. 그래서 알았어.
<laughs> 아빠 못 보게 이거.
아빠 어차피 안 봐.
음.
아빠 유튜브 볼 줄 모름.
<laughs> 맛있네. 오, 밥.
어, 나한테 충분하지.
아우 배불러.
배불러, 배불러.
하나도 남김없이 다 먹었어.
꽃, 꽃다발이야, 꽃다발.
무슨 거의 무당이야. 신이시여, 천지신령이시여. 무당. 점깨 내릴 뻔했네. 군양이도 한 병 클리어.
클리어.
한 시간 만에 사 인분 먹고 연태군양 하나 조지고 끝. 짝짝짝짝짝짝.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laughs> 어,
이 차!
배부르다면서. 그건 나도 궁금해.
어, 모찌리도 이거 맛있는데.
오, 뭐 많네.
이게 진짜 너 먹어봤어?
야, 가자.
여기 가자.
가자.
이게 맛있다고.
갑자기 이, 여기로 이 차. 이 차 왔음. 아, 배불러 죽겠네. 너무 느끼해.
무가당 먹을까? 무가당?
개운한 거 먹어야 돼.
무가당? 새로 먹을래?
무가당?
무가당? 새로 먹을까? 아니면 무가당 먹자.
그래, 무가당 먹자. 그럼, 그럼. 살 덜 찌니까.
이거 일단 하나랑 그다음에 간단한 데서 모찌리도.
말랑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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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탱탱탱탱탱탱탱.
탱글탱글. 이게 하니까 소주를 내리자.
알겨.
갈겨. 아, 야, 연태고량주 먹다 이거 먹으니까 그냥 밍밍하니 물맛인데?
아, 아, 그러니까. 아, 연태고량주가 맛있네.
그러니까, 오.
아우, 야, 우리한테 양꼬치 냄새 난다, 야.
그래?
우리가 갔을 때.
어딘가에 있는 거 아니야? 있을 수도 있어.
아씨, 너 이제 또 영주 가면 씨, 나 어떻게 사냐?
덕희야, 잘 살았잖아. <laughs> 이제 와서 못 사는 척하지마, 잘 살았잖아.
잘 살았는데. 아니야, 못 살았어. 왜 명숙이 겨울에 반반
저번 주에 진짜 추웠거든? 나 조끼로 버텼어.
아, 진짜?
버티면서 무슨 생각했는지 알아? 이번 주만 넘기면 돼.
아, 그러니까 왜 패딩을 안 입어? 패딩을 입어야지.
답답해.
난감하지 않게 해야 되는데.
아우, 난 내가 귀엽고 그런. 아니, 우리가 집에 가려고 했는데 너무 목이 타서.
목이 말라.
너무 목이 타, 안 타?
목이 타고 입술도 마르고 건조해. 차라락 차라락. 맥주는 어느 정도가 딱 알맞냐면 요거요. 요것도 마 이거 새 거요.
짠! 아, 와!
갈증 해소. 달다 달아.
저희 아까 일 차로 고량주 한 병 먹고 온 애들 맞아요.
<laughs>
아니, 소주 두 병은 아까 입가심으로 먹었는데, 아, 목이 너무 마른 거야.
목이 너무 말라.
어떡해. 소주만 먹으면 그 할, 갈증이 해소가 되나?
입이 말라.
안 되잖아.
그럼 아유.
여러분, 싱거울 때 간 어떻게 해요? 소금 간 하잖아. 이거야. 소주가 소금이야, 소금.
그럼 간을 해줘야 돼.
음.
자, 자, 어우, 이거지.
커피 사랑.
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터키 아이스크림 줄까 말까? 줄까 말까?
<laughs> 졸라 웃겨. 야야.
라면. 그리고 임덕희가 소주 하나, 맥주 하나를 더 시켰음. 아침 일곱 시 일어나야 되는데 대가리야. 알아서 되겠죠? 아우, 대가리야.
야, 나도 일곱 시에 일어나야 돼. 야, 김.
어, 이 차 끝.
오,
소주 네 병, 맥주 두 병. 저희는 내일 집에 갑니다. 아니, 내일, 내일 집에 갑니다. 아, 이제 집에 갑니다. 아우, 피곤해요. 아. 안녕.